자, 오늘의 해볼 게임은 바나나 킬러입니다.
안 왔는데 아직?
카톡. 자, 오늘은 바나나 킬러고요. 제 얼굴 그냥 공개하겠습니다. 그냥 모르고 공개. 그 얼굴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거꾸로 해야 되는 이거. 아니네. 안 되네요. 자, 이렇게 해야겠다. 거꾸로 보이지? 뭐 이상해 저거. 뭐야 옆에 왜 이래 저거. 어? 응? 이상해 옆에. 저 이상해요. 근데 여러분 안 보이지? 숨어. 튀어. 케이크가 아니네. 바나나한테 안 걸려야 돼요. 바나나. 바나나 없니 아직? 바나나 없지? 어디서 있어? 튀어. 튀어 숨어. 바나나. 바나나 어디 있냐? 바나나 어디 있어요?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먹었어, 누구? 보이어? 겁나 무섭네, 사람들? 또 여기 숨어 있을까? 뭐야, 안 일어섰어. 앞으로, 내세나 집에. 딴. 바나나 갔나? 숨어, 숨어, 숨어. 오씨, 바나나. 아니, 근데 이거 화면 왜 이래. 여러분 안 보이는데 저는 보이네요. 야, 나, 오! <laughs> 슬립백 해버렸네, 실수. 저거 뭐야? 저기 뭐, 갔나? 없어? 갔나? 오씨, 바나나! 바나나, 바나나. 오이씨. 야, 바나나 조심해.
아이씨, 바나나. 그럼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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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 뭔데? 여기 있니? 친구가 쪽으로. 어이씨, 이번. 이거 뭐 상관도 없어요? 아, 튀어. 어이씨, 여기 있어. 아, 여기 두 명이야. 튀어. 어우씨. 오, 겁나 무서워. 오, 여기 계속 숨어 있어야 돼요. 지금 피가 반칸도 아니에요. 어떡하지? 딴딴. 나 무서워, 어떡해. 유유유. 오, 여기 근처에 있다, 에? 바나나 저기. 아닌가? 바나나 여기 있대, 이거. 씨, 무서워. 아, 오는 거, 있는 것 같은 미쳐기. 대체 어디 있길래 이렇게 막, 빵! 이렇게 되는 거야. 무서워. 오! 죄송해요. 바나나 갖다 봐. 계속 숨어있어. 바나나 겁나 많이 있다, 왜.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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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바나나. 아니, 바나나가 썩었어요. 아이씨, 또 가까이 와.
여기 올라갔어.
아, 제발 좀.
여기 올라갔어. 알았어. 여기 올라가. 아, 살려줘. 살려줘. 살려주세요.
나밖에 없어, 근데.
살려줘. 알았어. 왜 앉는 거야? 왜 앉는 거야?
나가는 길이 안 보여요. 아, 왜 문 막혀있냐고, 하필. 하필 왜 문이 막혀있냐?
도망쳐. 아, 못 튀었네요. 어, 뭐야, 나 무슨 이상해. 어, 탈출했다는데? 다 죽었는데, 나 빼고? 나 빼고 다 죽었어. 오우, 씨, 겁나 무서워. 나 겁나 무서운데? 어, 나 왜 빨개? 티에 바나나. 오씨, 바나나. 오씨, 바나나 왜 이렇게 많아? 그아, 시원. 하자. 아유, 냄새. 우에, 으, 으. 이거? 익은 바나나? 아, 그럼 내가 먹을래. 익었으니까 내가 먹을래. <laughs>
꼭!
이거, 무서워. 과연 누가 술래가 될까? 뭐 말이야? 나 바나나 아니네. 어, 왜 다 바나나야? 이렇게 말하면 내가 바나나야. 바나나! 아, 나 악마였는데, 원래. 바나나! 바나나, 바나나.
알려줘!
맛있는 바나나. 맛있는 바나나, 바나나, 오케이.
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.
어, 니 왜 여기 있어? 친구야, 뭐해? 친구야, 뭐해, 쟤. 쟤. 어, 친구야, 안녕.
아니야?
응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오케이. 어디 있니? 어, 여기 있나? 여기 있네. 안녕. 저희 저걸 다 먹었네. 저거를 먹기 좋은데.
어, 여기 있네요. 안녕. 어. 나이스. 내가 먹어야지. 어, 저기 바나나네. 맛. 안 돼. 안녕, 친구야. 나이스 먹었고. 오케이, 나이스. 많이 먹어줄게. <laughs> 어, 뭐야, 이거. 어, 나이스. 코인 겁나 많다, 나이스. 아, 근데 제가 아까 얘 했는데, 얘? 악마? 근데 얘인데?
살려줘.
다음에 얘로 한번 해볼까?
꺼내.
다음에 얘 아니면 얘 사봐야겠다.
뭐야?
어, 와, 이거 겁나 많이, 겁나 재밌겠는데?
실패? 어떤 거? 이거?
어. 이번 술래, 나 이번엔 술래 안 할 거예요, 저. 저 이번 술래 안 할 거예요.
아, 우리 술래 절대 안. 나 이번엔 술래 절대 안 할 거야. 나 오늘 이번에 술래 안 할걸? 오케이, 나이스. 어, 나 왜 하트 왜 한 개야, 나? 나 하트 한 개야? 나 안 돼, 나 하트 한 개야. 뭐지? 에? 바로 끝났는데? 뭐야, 이거? 응? 몰라? 뭐야? 끝나고 그 빠 이거 이게 무슨 일이 쓴 거야? 거지. 충전. 아이고, 나 그냥, 아, 나 그냥 이거 하게. 아니, 그냥 이거 가릴래. 들어가자. 멜롱. 나롱. 저 여기서 마칠게요, 그러면. 아, 제가 멈췄거든요? 이게 또 튕겨나왔어요. 이렇게 여기서 멈출게요. 안녕.